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 바로 중앙노동위원회가 성공적으로 중재했던 대학들의 노사 분쟁 사례들입니다. 최근 몇 년 기록을 좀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참고한 자료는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나온 조정 성공 사례 보고서 4건인데요. 구체적으로는 대림학원, 군산간호대학교, 배재대학교, 그리고 조선대학교 사례입니다.
네, 그 네 학교 사례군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조정 사례들이 어떻게 진행됐고 또 결과는 어땠는지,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어떤 공통점이나 주목할 만한 점은 없는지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대학이라는 공간에서의 노사관계, 그 단면을 좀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이 네 건의 사례를 보니까요. 공통적인 구조가 딱 보이더라고요. 모두 해당 대학을 운영하는 학교 법인, 그리고 그 대학의 교수노동조합 또는 교원노동조합 사이의 분쟁이었다는 점, 그리고 이제 이 갈등 상황에서 중앙노동위원회가 조정 역할을 맡았다는 점이죠.
네, 맞습니다. 중앙노동위원회, 그러니까 중노위는 잘 아시겠지만 노사 간의 이해관계가 이렇게 부딪힐 때 법적인 절차 안에서 중립적인 해결책을 찾는 뭐랄까 핵심적인 기구죠.
그렇죠.
단순히 양측 주장만 듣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합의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조율하고 설득하는 과정을 이끌어갑니다. 특히 대학처럼 공공성이 강하고 사회적 영향력이 큰 기관의 분쟁에서는 그 역할이 더 중요해지죠.
아, 확실히 그렇겠네요. 분쟁이 너무 길어지거나 극단으로 가는 걸 막는 역할도 하고요.
네, 그렇죠. 일종의 안전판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대학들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로 갈등이 시작된 걸까요? 보고서 4건을 쭉 보니까 핵심 쟁점은 대부분 임금 협약과 관련이 있더라고요.
아, 역시 임금 문제군요.
네, 교수나 교원들의 연봉, 뭐 각종 수당, 성과급 지급 기준 같은 거요. 이런 급여 조건에 대한 의견 차이가 가장 컸습니다.
음.
아, 군산간호대학교의 경우는 조금 더 넓게 단체 협약까지 쟁점에 포함됐는데요. 이건 임금뿐만 아니라 근무 시간이라든가 연구 환경, 복지 혜택 이런 전반적인 근로 조건을 다루는 거죠.
네, 단체 협약이면 범위가 꽤 넓죠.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대학사회 역시 일반 기업처럼 기본적인 노동 조건, 특히 경제적인 보상 문제가 노사관계의 핵심 갈등 요소구나 하는 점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임금, 그러니까 돈 문제가 딱 보이지만 사실은 그 이면을 조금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아, 이면이라면요?
예를 들어서 대학 재정 상황이 안 좋다거나 정부의 고등교육 정책이 바뀌었다거나 아니면 대학 안에서 성과평가 시스템을 새로 도입한다거나 뭐 이런 구조적인 문제들이 임금 협상 과정에서 갈등을 더 키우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보고서에 뭐 명시적으로 나와 있진 않더라도 이제 비정년퇴 교원이 늘어난다거나 재정 압박 때문에 임금을 동결해야 한다거나 이런 게 협상 테이블 밑에 깔린 진짜 문제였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금 협약은 종종 이런 복합적인 문제들이 딱 응축돼서 나타나는 지점이라고 볼 수 있죠.
와, 확실히 단순한 임금 인상 요구, 뭐 그 이상으로 복잡한 배경이 숨어 있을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런 갈등이 조정 절차로 넘어왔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단계를 거치게 되는지 한번 보죠. 이 네 건 사례를 통해서 일반적인 과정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노동조합 쪽에서 협상이 잘 안 되거나 더 이상 진전이 없다 이렇게 판단하면 중앙노동위원회에 조정을 신청하게 되죠.
네, 그렇죠. 조정 신청 단계가 먼저고요.
신청이 딱 접수되면 중노위는 이제 사건을 담당할 조정위원회를 구성합니다. 이 위원회에는 노사대표 위원들 말고 반드시 공익위원이 포함되잖아요.
네, 공익위원회의 역할이 중요하죠.
이분들이 중심이 돼서 여러 차례 조정회의를 열면서 본격적으로 중재활동을 하는 거고요.
네, 이 조정회의 과정이 상당히 역동적입니다. 보고서들을 보면 정말 다양한 기법들이 쓰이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냥 양쪽 입장 발표만 계속하는 게 아니고요.
아, 어떤 기법들이 있나요?
조정위원들이 먼저 노사 간의 핵심적인 이견 사항이 뭔지 정확하게 진단하고 그 차이가 얼마나 큰지 파악합니다. 그리고 좀 흥미로운 점은 위원회가 바로 해결책을 내놓기보다는 가능하면 노사 당사자들이 스스로 해법을 찾도록 유도하는 이른바 자율교섭 지도를 시도한다는 거예요.
아, 스스로 해결하게끔 유도한다.
네. 그리고 때로는 분위기를 좀 바꾸거나 좀 솔직한 속내를 파악하려고 노측, 사측을 개별적으로 만나서 면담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때는 양측 핵심 대표자들만 따로 만나서 집중적으로 논의하는 소위 독다 자리를 만들기도 합니다.
독대까지.
네. 이런 다각적인 접근을 통해서 좀 경직된 분위기를 풀고 실질적인 타협점을 찾아가는 거죠.
정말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다양한 전략을 쓰는군요. 특히 그 조선대학교 사례에서 3차 조정회의가 5시간 이상 진행됐다는 기록이 있던데 이런 노력이 얼마나 집중적인지 좀 짐작이 가더라고요.
네. 그 5시간이라는 게 단순히 물리적인 시간만 뜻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 시간 동안 얼마나 치열한 논쟁이 오갔을지, 또 조정회원들은 얼마나 끈질기게 설득하고 중재했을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보고서 내용만으로는 다 알 수 없지만 아마 그 5시간 동안 몇 번의 고비가 있었을 거고 또 극적인 타결의 순간도 있었을지 몰라요. 이건 조정 과정이 결코 그냥 형식적인 절차가 아니라 정말 실질적인 합의를 끌어내기 위한 뭐랄까 매우 집중적이고 에너지가 많이 드는 과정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네, 조정회의 횟수에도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군산간호대랑 배재대는 2차 회의에서 조정이 성립됐는데 대림학원이나 조선대는 3차 회의까지 가서야 합의가 됐어요. 이 횟수 차이는 뭘 의미할까요? 그냥 운인가요?
글쎄요, 횟수 자체만으로 딱 잘라 말하기는 어렵지만 보고서의 다른 정보들이랑 좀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는 있겠죠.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서 3차까지 간 대림학원이나 조선대의 경우는 애초에 노사 간의 입장 차이가 매우 컸거나 아니면 해결해야 할 쟁점 자체가 더 많고 복잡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쟁점의 복잡성.
반면에 군산간호대의 경우는 단체 협약까지 포함됐는데도 2차에서 타결됐잖아요. 이건 어쩌면 임금 외에 다른 쟁점들에 대해서는 비교적 의견 조율이 쉬웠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추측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초기 단계부터 조정위원회가 아주 효과적인 중재 전략을 썼을 수도 있고요. 각 사례 보고서의 세부 기록을 더 자세히 비교해 보면 이 횟수 차이의 배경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이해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확실히 조정 과정의 깊이와 복잡성이 느껴지네요. 자, 다음으로 주목해볼 부분은 바로 조정위원, 특히 중립적인 역할을 하는 공익위원들입니다. 각 사례 보고서에 참여한 조정위원들 명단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어요.
아, 패턴이요? 어떤 패턴인가요?
네 건의 사례에 참여한 공익위원들 이름을 쭉 보니까요. 특정 인물들이 여러 번 등장해요. 예를 들어 이석진 위원 같은 경우는 대림학원, 군산간호대, 배재대까지 무려 3건의 조정에 참여했고요.
와, 세 건이나요?
네. 그리고 송계충 위원은 대림학원, 군산간호대 2건, 신철영 위원도 대림학원, 배재대 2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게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빈도가 꽤 높죠.
오, 정말 그렇네요. 이건 아주 중요한 지적인데요. 단순히 이름이 반복된다는 사실을 넘어서 조정 과정의 전문성이나 효율성에 대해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봅니다.
전문성이요?
네. 특정 분야, 여기서는 대학 노사관계라는 좀 특수한 영역이잖아요. 이 영역에 대한 깊은 이해와 풍부한 조정 경험을 가진 전문가들이 반복적으로 투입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아,
이 위원들 배경을 보면 더 흥미로운데요. 송계충 위원이나 김장호 위원은 교수 출신이시고 이석진, 문강분, 이원희 위원은 노무사, 또 황기돈, 조성재 위원은 연구원 배경이세요. 신철영 위원은 시민사회 쪽 경험이 있으시고요.
정말 다양하네요.
네, 이렇게 다양한 배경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하나의 조정위원회를 구성하는데 이분들의 전문성이 시너지를 내는 것은 물론이고요. 특정 위원이 해당 분야 사건에 반복 참여하면서 얻는 노하우나 연속성이 조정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리가 있네요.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이 반복 참여는 어쩌면 중노위 차원에서 대학 관련 분쟁에 대한 전문성을 갖춘 인력풀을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노사 양측도 이전에 성공적인 조정을 이끌었던 경험이 있는 위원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더 높은 신뢰를 보낼 수 있겠죠. 이건 단순한 경험을 넘어서 조정 과정의 질과 직결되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와, 정말 그러네요.
마치 특정 질병에 대한 명의가 있듯이 특정 유형의 노사 분쟁 해결의 노하우를 가진 전문가들이 있고 이분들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의미로 들리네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노력의 최종 결과는 어땠을까요? 앞서 잠시 언급했지만 놀랍게도 저희가 살펴본 4건의 대학 사례 모두 성공적으로 조정이 마무리됐습니다.
네, 그게 참 인상적이었죠.
보고서의 공식적인 표현을 빌리면 4건 모두 조정이 성립되었습니다 라고 명확히 기록되어 있어요.
네.
이건 조정위원회가 여러 차례 회의와 면담, 설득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제시한 조정안, 이걸 노동조합 측과 학교 법인 측, 양측이 모두 동의하고 받아들였다는 뜻이죠. 즉, 갈등이 봉합되고 합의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 네 건의 사례가 모두 조정 성립이라는 긍정적인 결론에 도달했다는 점은 정말 주목할 만합니다. 이건 조정제도가 단순히 분쟁 해결의 한 가지 방법이 아니라 특히 대학 같은 조직에서는 매우 효과적이고 실효성 있는 분쟁 해결 메커니즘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노사 갈등이 파업이나 직장 폐쇄 같은 아주 극단적인 대립으로 가기 전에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평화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을 열어주는 거니까요. 이건 뭐 학생들의 학습권 보호나 대학의 안정적인 운영 측면에서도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죠.
네, 확실히 그렇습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떠오르는데요. 왜 유독 이 대학 사례들에서는 이렇게 일관되게 조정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을까 하는 점입니다.
아, 그 점이 궁금하네요. 왜 그랬을까요?
글쎄요, 우리에게 주어진 자료만으로는 명확한 답을 내리기는 어렵지만 몇 가지 가능성은 생각해 볼 수 있죠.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경험 많은 조정위원들의 효과적인 중재 역할도 있었을 거고요. 또 대학 구성원이라는 특성상 극단적인 대립보다는 좀 명분이나 합리성을 중시하는 문화적인 배경이 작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것도 가능하겠네요.
그리고 어쩌면 노사 양측 모두 장기적인 분쟁으로 인한 손실보다는 합의를 통해서 실리를 확보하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이 보고서들을 읽으시면서 어떤 공통적인 성공 요인이 보이시는 것 같았나요?
네, 정말 여러 각도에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탐구한 내용을 핵심만 좀 간추려 보겠습니다. 중앙노동위원회는 대학에서 발생한 노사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체계적인 조정 절차와 자율교섭 유도, 개별 면담, 대표자 독대 같은 다양한 기법을 활용했다는 점.
네.
그리고 분쟁의 주된 쟁점은 임금 협약이었지만 군산 간호대처럼 단체 협약 전반이 다뤄진 경우도 있었다는 점. 조정 과정은 때로는 5시간이 넘는 마라톤 회의를 할 정도로 치열했고 특히 이석진, 송계충, 신철영 위원처럼 여러 사건에 반복 참여한 조정위원들의 전문성과 역할이 돋보였다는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결과는 이 네 건 사례 모두 최종적으로 노사 합의, 즉 조정 성립이라는 성공적인 결론에 도달했다는 점입니다.
네, 깔끔한 요약이네요.
그렇다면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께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아마도 대학이라는 좀 특수한 조직 내부에서 벌어지는 노사관계 역동성, 그리고 그 복잡성, 또 갈등을 평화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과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층 더 깊이 이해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냥 뉴스 헤드라인으로 접하는 분쟁, 그 이면에 숨겨진 구체적인 과정과 노력을 좀 엿볼 수 있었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미래를 향한 질문을 던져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미래를 향한 질문이요?
네, 이 성공적인 조정 사례들을 바탕으로 볼 때 앞으로 대학 사회에서 교수 또는 교원 노조와 학교 당국 사이의 다음 협상 테이블에는 어떤 과제나 쟁점들이 주로 오르게 될까 하는 질문입니다.
아, 다음 쟁점이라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최근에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비정년 트랙 교원의 고용 안정성이나 처우 개선 문제가 핵심 쟁점으로 떠오를 수도 있고요. 혹은 급변하는 교육 환경, 뭐 온라인 강의 확대나 AI 도입 같은 거요. 이런 변화에 따른 새로운 형태의 노동 조건이나 연구 환경 개선 요구가 전면에 나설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성 있네요.
또 다른 흥미로운 질문은 이거예요. 이 보고서들에는 최종 합의된 조정안의 구체적인 내용, 예를 들어 정확히 임금이 몇 퍼센트 올랐다거나 어떤 복지 조항이 바뀌었다거나 하는 상세한 내용은 없거든요.
아, 맞아요. 결과만 나와 있죠.
만약 그 내용을 알 수 있다면 과연 그 합의 사항들이 현재 한국 고등교육계가 전반적으로 겪고 있는 뭐 재정 압박 심화라던가 정부 주도의 대학 구조 조정 같은 더 넓은 맥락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혹은 그것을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지 분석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이 숨겨진 내용 속에 어쩌면 대학 노사 관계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건 앞으로 더 탐구해 볼 가치가 충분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는 마무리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대학 노사 분쟁 조정 성공 사례라는 어떻게 보면 좀 전문적인 주제를 깊이 있게 탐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롭고 유익한 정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